12장 마찰차입니다. 마찰차도 동력을 전달하는 기계요소로서 두 개의 바퀴를 밀어붙여 접촉 부위의 마찰력으로 회전력을 전달하는 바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마찰차의 특성은 일반적으로 구름 접촉을 함으로 약간의 미끄럼이 발생을 합니다. 자, 미끄럼이 발생함에 따라서 속도비가 일정하지 않다. 속도비라는 것은 원동 마찰차와 그 종동 마찰차의 어떤 속도비, 이것을 갖다 우리가 속도비라고 한다면 이것이 일정한 값이 안 나오고 미끄럼이 발생해서 우리가 이제 불확실한 그러한 속도비를 얻는다는 이런 단점이 있죠. 이에 따라서 우리가 동력 전달이 제한이 되고 효율이 낮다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마찰차의 종류에는 크게 원통 마찰차, 우리는 평마찰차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V온 마찰차, 원추 마찰차가 있는데, 원통 마찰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의 마찰차, 원통으로 된 마찰차가 이 접촉을 하면서 이게 원동이라면은 그에 따라서 회전에 따라서 종동 마찰차가 회전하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평평하게 이루어진 이런 마찰차를 우리가 원통 마찰차라고 그러고, 이 평행한 두 축으로, 두 축이 이제 평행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V온 마찰차도 마찬가지 축은 평행하게 이루어지는데 이 사이에 마찰 계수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홈을 파서 접촉하는 단면적을 많게 해줌으로써 마찰 계수를 증가시켜서 동력을 보다 더 잘 전달시키게 만들어준 것이 바로 V온 마찰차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원추 마찰차는 이와 같이 교차하는, 축이 교차하는 사이에서 이렇게 마찰차를 갖다 이루어서 동력을 전달하는 이러한 것을 우리가 원추 마찰차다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원통 마찰차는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구동과 원동이 있다면 이와 같이 이렇게 구동과 원동이 이렇게 붙어서 2차원적으로 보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것의 직경을 D1, 이것의 직경을 D2, 그리고 이것이 회전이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와 같이 뭐 N1이라는 N1 RPM이라고 해야 된다. RPM 단위죠. 회전을 한다면은 이것은 아마 반대 방향으로 어떤 N2 RPM으로 회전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자, 그럼 이렇게 회전한다면은 여기서 나타나는 어떤 속도비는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 앞에서 설명했지만 속도비라는 것은 이와 같이 원동, 이것이 그래서 원동 마찰차, 이것은 종동 마찰차라고 한다면은 원동 마찰차의 속도가 종동 마찰차의 속도의 비다. 그래서 N1분의 N2가 되겠고, 이것은 우리가 벨트나 또는 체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그 직경에 서로 반비례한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벨트나 체인과 비슷한 그런 결과를 갖다 나타날 수 있다. 여기서는 물론 미끄럼이 없다는 가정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미끄럼이 있다면은 이러한 그 관계식 갖다 형성할 수 없지만은 이 본장에서는 이런 마찰차에서 마찰력이 충분해서 이런 미끄럼이 없다는 것을 전제하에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접선, 원주 속도가 되죠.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 원주 속도, 저기서 이러한 그 회전 속도는 다르지만 이 접점에서의 원주 속도는 곧 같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이쪽에서 원동 우리가 마찰차에서 봤을 때는 이와 같이 NRPM이라면은 N1RPM이라면 분당 회전수죠. 그러면 초당 우리가 거리가 어떻게 되냐라는 이런 식으로 다 속도를 나타나면 1회전이 이것은 파이 D1이 되겠죠. 1회전 했을 때 원주의 길이가 파이 D고 그 다음에 N1 RPM이니까 분당 이렇게 된다. 그럼 초당으로 고치면 그걸 갖다 60초로 나눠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을 이게 밀리미터 단위니까 이것을 1000으로 다 나눠주면 어떻게 된다? 미터가 된다. 그래서 이와 같이 단위가 미터 per sec로. 그래서 접선 요 속도는 이쪽 측면에서 봤을 때는 원래는 N1 RPM으로 회전할 때의 속도인데, 거기서 이건 RPM 단위이기 때문에 이게 분당 1회전이니까 그럼 몇 회전이냐? 이게 바로 1회전이 파이 D1이고 그 다음에 N1 RPM이니까 이것은 곱해준다면은 60초에 요만큼의 밀리미터로 가는 건데 여기다가 1000을 나눠주니까 결국은 미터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밀리미터를 미터로 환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1000을 더 나눠준 것이 된다. 이쪽 입장에서는 이제 D2와 N2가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결국은 여기서 이쪽에서 바라본 속도와 이쪽에서 바라본 속도를 갖다 각각 V1과 V2라면 이것은 같은 V로 접선 속도는 원주 속도는 이와 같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심거리는 여기서부터 중심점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거 C라고 했을 때 C는 이와 같이 2분의 D2 플러스 D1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전달 마력이라는 것이 이제 나오는데, 전달 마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이와 같이 마력 단위로 쓴다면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마찰에 의한 힘과 그것의 속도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것이 바로 이제 뮤 P가 F, F가 뮤 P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F라는 힘, 마찰력이라는 건 뮤 P가 되는데 여기서 특징적인 것은 뭐냐? 여기서 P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밀어붙이는 힘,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그동안 해왔죠. 근데 여기서는 앞에서 이렇게 설명한 것처럼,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러한 평마찰차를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서 접촉하는 요 길이를 갖다 우리가 뭐냐면은 마찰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동 마찰차와 구동 마찰, 종동 마찰차 같은 경우는 만나는 게 어떻게 된다? 요렇게 봤을 때는 우리가 요렇게 봤을 때는 여기가 점으로 다 나타나지만은 입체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가 어떻게 되냐? 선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이렇게 선으로. 그래서 이걸 우리가 마찰선이라고 그러는데 이와 같이 밀어붙이는 힘이라는 것은 F라는 것을 마찰선 1cm당, 여기서 1cm당 작용하는 힘, 그래서 킬로그램 force per centimeter 이렇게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요 폭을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B라고 한다면은 마찰차 선의 폭이죠. 마찰선의 길이, 마찰차의 폭이기도 하고 마찰선의 길이 이렇게 얘기해도 이제 무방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밀어주는 힘 P라는 것은 이와 같이 원동과 구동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밀어주는 힘 P가 있고 여기서 밀어주는 P가 있다면은 요 P라는 것은 어떻게 된다? 여기서 나타나는 폭 B와 요 1cm, 마찰선 1cm당 작용하는 힘 F를 곱해준 것. 그래서 P라는 것은 이와 같이 나타낼 수 있다. 여기서 밀어붙이는 P라는 것은 이와 같이 두 개의 요소, 우리가 새로운 요소를 배웠는데 마찰선이라는 걸 얘기했죠. 마찰선이라는 것은 이 원동과 종동 마찰차가 딱 만나는 요 선을 갖다 우리가 마찰선이라는데 그 1cm에 작용하는 힘을 갖다 우리가 F, 그 다음에 이 폭을 우리가 마찰차의 폭 또는 마찰선의 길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P라는 것은 어떻게 됐다? F, B 여기서 나타난 것 같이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원래의 상태로 돌아와서 여기서 동력이라는 것은 어떻게 되냐? 이와 같이 된다. 근데 F라는 것은 어떻게 된다? 이것은 뮤 P가 되는 거죠. 여기서 뮤 P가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요 뮤 P에 의한 것과 요 속도를 갖다 곱해줘야 되는데 속도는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죠. 요런 속도를 곱해준 것이 바로 우리가 마력으로 썼을 때는 이러한 같은데, 그 다음에 킬로와트라는 동력으로 썼을 때는 이와 같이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나머지는 동일한 관계죠. 그래서 이 분모를 75로 했을 때는 75로 했을 때는 마력, 102로 나눠줬을 때는 킬로와트가 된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핵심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것은 요 부분. 밀어붙이는 힘은 FB다. F는 마찰선 1cm당 작용하는 힘. 그 다음 B는 마찰차의 폭 또는 마찰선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V홈 마찰차는 우리가 쐐기 효과를 난다. 그래서 여기서 원동 좀 확대해서 그리면 이와 같은 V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종동에 대한 것이 마찰차가 이렇게 있다. 크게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부분에 나타나는 이러한 결과에 의해서 나타나는 요소는 어떻게 되냐. 요것을 갖다 우리가 이루는 각을 갖다 우리가 알파를 우리가 쐐기각이라고 보자. 이것은 우리가 V블록 브레이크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났을 때 이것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찰력이라는 것은 뮤의 P 뭐 이렇게 그동안 나타냈다는 거죠. F 마찰력이라는 것은. 그런데 여기서는 이러한 쐐기각이 있으면서 마찰력이 증가가 된다. 그래서 어떻게 나타나면이 여기서 유도되는 과정은 여러분들 V블록 브레이크 이제 여러분들 상당 마찰 계수를 갖다 구했던 그 기억과 똑같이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러한 경우에서 F라는 것은 mu prime P라고 그러는데 이걸 갖다 여기서는 뭐라고 하냐면 유효 마찰 계수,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마찰 계수다. 그래서 여기서는 유효 마찰 계수가 된다. 그죠? 그래서 이 쐐기각이 알파일 때, 쐐기각이 알파일 때 마찰 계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와 같이 나타난다. 이것은 여기서 상당 마찰 계수 구했던 그런 결과와 같은 결과를 갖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앞장에서 배웠던 10장인가요? 10장에서 배웠던 그 내용을 블록 브레이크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번 다시 리뷰하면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달 마력은 어떻게 된다? 앞에서는 일반적으로 원통 마찰 차에서는 우리가 25분의 75분의 mu PV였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mu prime이 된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집어넣으면은 원래는 요것이 바로 원통 마찰차에서의 전달 마력이었는데 요만큼의 개수가 더 곱해지면서 이것이 V1 마찰차에서의 전달 마력으로 나타나는 거. 동력으로 나타나니까 킬로와트 단위로 나타나는 동력은 이와 같이 102로 나누어서 이것이 102만 되고 나머지는 동일한 결과를 나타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이 뭐 마력으로 구할 것이냐 킬로와트로 구할 것이냐 그 차이가 있겠지만은 여기서 개수는 어떤 개수가 된다? 이런 개수가 더 추가적으로 들어간다. 왜? 여기서 유효 마찰 계수가 이와 같이 다시 쓰면 이건 뭐냐면 1 over 1분 1 over sin 2분의 알파 플러스 뮤의 코사인 2분의 알파에다가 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만한 개수가 들어간다는 거죠. 뮤 프라임은. 그래서 뮤와 뮤 프라임 관계는 이러한 개수만큼의 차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우리가 한번 그 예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심거리가 250mm다. 그럼 앞에서 우리가 중심거리 C라는 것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마찰차, 원동 마찰차와 종동 마찰차의 중심과 중심의 거리는 2분의 D2 플러스 D1의 이것이 얼마라는 것이요? 250mm다. 그 다음에 여기서 나타난 것이 뭐냐면 또 속도비가 이렇게 나타난다. 속도비라는 건 N1분의 N2, 지금 원동 마찰차와 종동 마찰차의 속도비, 이것은 어떻게 쓴다고 그랬어요? D2분의 D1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게 얼마라는 것이죠? 3분의 1이 된다는 거죠. 속도비가. 이게 속도비가. 직경의 비는 반전이 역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난다. 그랬을 때 뭘 구하면 D1, D2를 구하래. 보니까 두 개의 식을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었어요. 자, 여기서 보니까 요 관계에서 보니까 여기서 옮겨주고 옮겨주고 보니까 D2는 D1의 3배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러니까 D2는 3배의 D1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어떻게 되냐? 요 식을 우리가 여기에 대입하고 요거 1식, 2식이라면 1식과 1과 2에서 여러분들이 이것은 뭐 두 개의 식인데 미지수가 두 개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구한 결과는 D1은 125mm. 이에 따라서 여기 집어넣으니까 D2는 375mm 이렇게 나오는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그래서 계산기를 직접 두드려 봐서 여러분들 기말 시험 볼 때 여러분들 계산기를 직접 두드려 본 사람하고 그냥 눈으로 그냥 대강 본 사람하고 아마 분명히 그 결과는 다르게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두드려서 이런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예제는 뭐냐? 위의 예제에서 N1이 500rpm이다. 그러니까 원동 마찰차의 회전 속도가 500rpm으로 이제 회전이 되고 있는데 그때 전달되는 동력은 1마력이다. 그럼 이때의 마찰차의 폭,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죠. 마찰차의 폭이라는 건 마찰선의 길이다. 선 길이. 이렇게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마찰 계수는 0.1이고 마찰선 1cm당 작용하는 힘 F라는 것은 이렇게 된다. 아까 우리 얘기했는데 여기서 살짝 여기서 힌트 얻은 거 뭐냐? 밀어주는 힘 P라는 것은 여기서 마찰선 1cm에 작용하는 힘 F와 그 다음에 마찰차의 폭, 이것을 갖다 곱해준 것이 바로 이렇게 된다. 근데 뭘 구하라니까 이걸 구하래. B를 구하래. 그럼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관계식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여기서 마력으로 나타냈으니까 H는 75분의 mu P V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또 우리가 V라는 거 하나 설명을 했죠. V라는 것은 1000 곱하기 60분의 파이 D1의 N1 또는 이게 어떻다고 그랬어요? 이것도 1000 곱하기 60분의 파이 D2와 N2로 하는 거랑 마찬가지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N1을 주어졌으니까 이 식을 사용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 파이 D1이 우리가 아까 구한 것이 얼마였어요? 125였죠? 125mm. 그 다음에 N1이 500rpm이래. 500rpm. 그걸 갖다 우리가 1000 곱하기 60으로 나눠주니까 V는 얼마 나옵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계산기를 여러분들이 직접 두들겨 봐야 돼. 자, 나는 아직 계산이 어떤가 얼마나 나오나요? 3.27 메타 per sec. 아, 이 접선에서의 속도는 이와 같이 된다. 지금 원동 마찰차나 종동 마찰차나 속도는 이제 동일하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나왔대. 그럼 여기서 V가 알고 여기인데, 자, 여기서 보니까 우리 결과를 이제 다 알고 있어요. 이때 전달되는 마력은 1, 1일 때 75분의 뮤가 얼마? 0.12. P라는 것은 F, B, F, B.
그 다음에 V라는 것이 3.271이래. 근데 여기서 F가 얼마라고 했는데 1이래요. 1. 이것이 1이랍니다. 그럼 여기서 뭐야? B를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구해보면 알겠지만 B라는 것은 어떤 식으로 구할 수 있냐? 이 관계에서 여러분들이 구해보니까 B는 191.1mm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산해 봤나요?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폭을 이와 같이 구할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폭을 주고 뭐 F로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의 문제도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서는 문제라는 것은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어떠한 것을 구하라 그러면 어떠한 관계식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서 관계식을 갖다 여러분들이 도출해내고 그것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낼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능력을 여러분들이 키워나가야 됩니다. 자, 위의 결과에서 보니까 우리가 D1은 125mm, D2는 375mm, 뭐 N1은 우리가 500rpm, 그 다음 마찰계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P는 우리가 어떻게 돼요? P는 FB니까 F가 1이었고 B가 191.1이었으니까 이와 같이 그대로 되겠네요. 그대로 쓰면 되겠네. 이랬을 때 여기서 잠깐 빼는데 V1 마찰차의 전달 마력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자, V1 마찰차에서 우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설명한 것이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하나 빠진 거였는데 V1 마찰차의 쐐기각은 예를 들어서 30도다 알았어요. 쐐기각이 이렇게 된대. 이게 알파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V1 마찰차에서의 전달 마력은 어떻게 되는지 동일한 조건인데 이와 같이 쐐기각으로 했을 때 앞에 거는 전달 마력이 아까 문제에서 1 마력이 나왔죠. 그런데 이렇게와 같이 30도라는 쐐기각을 준 V1 마찰차에서는 동일한 조건에서 어떻게 나오느냐 한번 비교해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H라는 것은 mu prime P, 이게 이제 마찰력이 되는 건데 여기서 거기다 V, 그 다음에 75, 이게 관계됐어요. 아까는 여기 어디 있어요? prime이 없었죠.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prime이 생긴 겁니다.
근데 아까 여기서 보니까 V는 3.27 메타 per sec 뭐 이렇게 나왔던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mu prime을 한번 보면 뮤는 이것은 그대로 한번 써봅시다. 다시 한번 써봅시다. 사인 2분의 알파 플러스 뮤의 코사인 2분의 알파, 그거의 뮤인데 뮤가 얼마였냐면 0.12 이렇게 됐었죠. 이게 뮤죠. 이게 바로 뮤 prime인 거죠. 이게 뮤 prime. 그 다음에 P가 아까 얼마냐면 191.1. 그 다음에 V가 3.27. 이것을 뭐로 다 나눠주라? 이걸 뭐로 다 나눠주라? 75로 나눠주라 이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기 얼마? 사인 이게 30도니까 이것은 몇 도예요? 여러분들이 고쳐서 알겠지만 이것은 이제 15도가 되는 거지. 여기도 15도. 그 다음에 이것도 0.12. 이거 들어가서 계산하면은 여기서 전달 마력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마력을 구하려니까 분모가 75가 된 거 여러분들 이해하시는 부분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을 계산하면은 내가 계산한 결과는 한 2.67 마력이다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아까는 동일한 조건에서 원통 마찰차를 썼을 때는 아까 이게 얼마였냐면 1마력이 있어요. 동일한 조건을 가지고 계산한 것이 1마력인데, 여기서 이제 쐐기각을 30도를 줘가지고 V홈 마찰차로 적용해 보니까 마찰력이 상대적으로 그만큼 커져가지고 나타나는 것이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효과 면에서는 이와 같이 원통 마찰차보다는 이와 같이 V홈 마찰차로, 그러니까 설계가 좀 어려움이 있지만은 V홈 마찰차로 이렇게 설계했을 때 동력을 전달하는 것은 훨씬 더 용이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이제 기말 시험이 이제 다가오고 있어요. 이게 이제 마지막 챕터가 되고, 여러분들 15주차가 이제 기말고사 주간인데, 기말고사 주간은 지금 강의실이 그냥 꽉 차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한번 공지사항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는, 시험 범위는 중간고사 이후로서 그 이후에 배웠던 7장 브레이크 장치 어떤 걸 배웠는지 여러분들 다 기억할 겁니다. 8장 스프링, 그 다음에 10장 벨트, 11장 체인, 그 다음에 오늘 배운 마찰차. 자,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중간고사와 동일하게 A4 용지에 자필로 요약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자필로 요약하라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쓰면서 한번 정리를 했을 때 그 자체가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자필로 작성을 해야 된다. 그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시험 시간에 공식적인 어떤 치팅 페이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참고 여러분들 시험을 그걸 활용해서 시험을 보시고 시험 종료 후에 답안지와 같이 제출한다 라는 겁니다. 이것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시험 일시와 장소는 지금 뭐 교실을 잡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추후 공지를 하는데, 아마도 시험 일시는 기말고사 주간, 그러니까 15주차 12월 10일, 이것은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 것은 16주차. 이거는 여러분들 아마 보강주간일 겁니다. 보강주간. 요 주차의 목요일 이면은 12월 17일이 되나요? 그래서 12월 17일 정도에, 그러니까 한꺼번에 같이 보는 거예요. A반, C반, C반, A, B, C반이 동시에 시험을 보는 것으로 약간 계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각 시간은 아마 시험 시간은 17시, 중간 시험과 동일하게 오후 5시 정도에 보는 것으로 해서 아마 16주차 12월 17일 정도 보는데, 장소는 지금 세미나실을 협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구한 정확한 내용은 여러분들 반대표나 아니면은 학과 사무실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여튼 A4 용지에 요약을 잘 하셔서 여러분들이 기말고사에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